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여기가 종합병원인데요. 이렇게 헬기장까지, 조금 전에 헬기가 여기 환자 실어다 주고 뜨더라고요. 응급실이 지금 저기 응급실이거든요. 대학병원 응급실. 헬기장에서 헬기에서 내려서 바로 응급실로 들어가게끔. 이 나라는 땅이 넓으니까 높이로 짓는 게 아니라 넓이로 엄청 넓네요. 층수는 높지 않고. 헬기에서 내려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 들것에 실려서 이렇게 응급실로 들어가나 봐요. 환자 이송 카트라 그러나 이게. 헬기장. 그래서 응급실로 바로 들어가나 봐요. 손주가 며칠째 밤에만 막 통증을 느끼고 아파서 병원에 응급실에 왔답니다. 이상입니다. 귀여운 강아지가 엄청 크네. 소만 하네, 소. 소만하게 해놨네. 이쪽엔 소아병동이니까 이렇게 강아지, 곰 이런 조각상을 해놨네요. 메디칼 센터. 병원이 병원 같지가 않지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